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그런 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처음 유월절 식사가 있던 그 밤, 함께 어린 양의 피가 발린 문설주 집안에서 식사를 하는 가정은 떠날 준비를 하며 그 집 안에서 함께 머물러 있었습니다. 그 안에 있는 자들에게 그 심판이 유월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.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? 그 은혜를 받고 그 식사를 마치고 나서 중요한 것은 그 공동체 안에 머무르며 하나님의 탈출의 명령을 기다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. 결국 그 구원의 은혜를 기다리는 그 공동체 안에 있을 때 구원의 삶을 우리가 끝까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지금도 동일합니다. 사람은 절대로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. 그 초대교회가 왜 그렇게 목숨 걸고 모여야 했겠습니까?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 아무도 모르게 안전하게 살 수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왜 그들은 모이려고 했을까요? 육체의 생명은 그렇게 하면 지킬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혼의 생명은 모이지 않고 나누지 않고 거룩한 성도의 교제 가운데 있지 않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? 사랑하는 여러분, 정말 그 안에 머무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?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이 유월절의 식탁 공동체 안에 머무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공동체 안에서 뜨겁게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